샬롬, 주의 사랑과 은총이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여호수아 1장 10절부터 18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강하고 담대하게 가나안 땅 입성을 준비합니다. 먼저 백성들의 지도자들인 관리들에게 가나안 땅 입성을 위해서 요단강을 사흘 안에 건너갈 것과 그에 필요한 양식을 준비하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도 명령하길 이미 그들은 요단강 동편 땅에 지파의 땅을 분배받았다고 하여 요단 서편 약속의 땅 가나안에 진격하여 들어가는 것을 결코 소홀히 하지 말라. 그리고 오히려 다른 지파 형제들보다 앞서 건너가서 도우라. 그렇게 명령을 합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 정복을 마친 후에 다시 처자와 가축이 있는 요단 동편 그들이 분배받은 거주지로 돌아갈 것을 명령합니다. 자, 14절 15절 말씀입니다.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땅, 다시 말하면 현재 머무르고 있는 요단강 동편 땅을 말합니다. 여기에 머무르려니와 너희 모든 용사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보다 앞서 건너가서 그들을 돕되 여호와께서 너희를 안식하게 하신 것 같이 너희의 형제도 안식하며 그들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그 땅을 차지하기까지 하라. 그리고 너희는 너희 소유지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해 돋는 곳, 동쪽이죠. 요단강 동쪽입니다. 네, 현재 있는 위치이기도 하죠. 여기로 돌아와서 그것을 차지할지니라. 아멘. 여호수아가 요구하는 것은 르우벤, 갓, 므낫세 지파가 이미 요단강 동편에서 그들이 거주할 땅을 분배받았다고 다른 형제 지파들이 요단강 건너서 가나안 땅 정복 전쟁에 참여하지 않는 그런 이기적인 행동을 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한 겁니다. 우리는 다 얻었어. 난 됐어. 나는 편해. 이렇게 하고 다른 형제들이 자기를 위해서 힘써줬던 것을 무시하고 자기만 편한 것에 안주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실 요단 동편에 이 세 지파가 차지한 땅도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함께 힘써서 정복한 것입니다. 그런데 자신의 땅은 이미 받았다고 그래서 이전에 함께 수고한 공동체의 희생을 외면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히려 그 전에 자신의 땅을 위해서 수고해준 형제 지파들의 땅 정복 전쟁에 앞장서면서 도와주라. 그렇게 말씀을 전하고 있죠.
나만 알고 있는, 나만 생각하는 그런 얌체의 모습은 공동체에 있어서 해악에 속한다고 하겠습니다. 공동체 하나됨을 막고 분열과 다툼을 일으킬 수 있고 성숙하지 못한 행동이라고 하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산상수훈 말씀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12절이죠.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율법과 선지자라고 하는 것은 구약 말씀을 의미합니다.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라고 하는 것은 모든 인간관계와 공동체를 위해서 정말 황금과 같은 말씀이죠. 그래서 황금룰이라고 그러죠. 이러한 마음을 가질 때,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라고 하는 이러한 마음을 가질 때 이웃과 내가 서로 연결이 되고 끈끈하게 공동체가 하나가 되고 그렇게 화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요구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적인 순종으로 응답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함께 하심을 기원하고 오직 강하고 담대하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에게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이 세 지파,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가 그렇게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그 내용 보겠습니다. 16절부터 18절입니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아멘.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공동체를 먼저 서로를 배려하면서 강력하게 공동체 하나됨을 이끌었습니다. 기득권을 누리고 있었던 루벤, 갓, 므낫세 지파가 솔선수범하면서 하나됨에 헌신함으로 감사한 마음을 알고 또한 협력하는 자세로 이스라엘 공동체 하나됨에 동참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 특별히 믿는 이들이 사회 공동체에서 어떻게 행해야 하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 믿음의 공동체에서 어떻게 행해야 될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서로의 입장을 생각하는 것이죠. 상대방의 헌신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것이죠. 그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또 서로 돕고 헌신하는 그런 끈끈한 하나님의 관계라고 하겠습니다.
루벤, 갓, 므낫세 지파는 다른 형제 지파들의 희생으로 얻은 땅에서 자신들만 편하면 되었다. 그렇게 해서 가나안 땅 정복 전쟁에 나가지 않는 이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공동체는 하나된 강력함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이죠. 네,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의 형제들, 우리가 어떻게 서로 생각해주고 또 서로 도와주고 아름다운 하나됨의 모습으로 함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저 천성을 향해서 경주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나만의 편안함 속에서 이웃을 외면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이웃의 형제들 대접하고 서로서로 돌아보고 하나 되어가는 아름다운 화합의 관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